근데 보시면 어때요? 그때 이제 큰 일이 발생합니다. 보십시오. 자, 일본 학자의 입장을 우리나라 역사를 자기들이 쓰는데 어떤 일이냐면 단군에 대해서 엄청나게 일본 사람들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자료를 연구해 보니까 이 단군을 틀림없이 한국 조선 사람들 머리에 단군을 지워야 되겠는데 문제는 한국 사람들 머리에 가장 깊게 심어진 것이 단군인데 이걸 없애, 어떻게 없앨까 하는데 그때 방법이 요겁니다. 일본 학자들 주장은 단군은 신라의 정사인 삼국사기에는 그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야사인데다가 삼국유사의 문헌상 처음으로 드러나서 이거는 전설의 왕이다. 전설이다. 단군이 삼국사기에 안 나온다. 그래서 안, 못 믿는다. 삼국유사는 뭐다? 이건 야사집이다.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사라는 핑계를 대가지고 뭐냐? 단군은 없었다고 주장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누가 발칵 뒤집히느냐? 최남 선생이 발칵 뒤집혀요. 뭐랍니까? 최남 선생이 천구백, 이거 보시면 어때요? 어떤 내용이냐? 천구백삼십사 년에 도대체 단군 기자는 역사적 인물인가 신화적 인물인가 하는데 이것은 뭐냐? 조선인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역사적 사실로 인식되어 있다. 어? 당신들이 단군을 부정한다 하더라도 뭐다? 부정하고 뭐, 뭐 정사고 나발이고 그런 거 떠나서 어떻습니까? 조선 사람들 머리에 뭐가 심어져 있다? 단군이 아예 못이 박혀 있다. 어? 그래서 뭐냐? 본해의 조선사에 이것들이, 이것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것은 우리 조선인들로 하여금 매우 심, 심히 유감스러운 거다. 왜? 조선의 고조선 단군을 부정하는 것이 어때? 심히 유감스럽다는 이야기에 보면요. 그러면서 본해의 조선사는 조선인 사이에 그다지 이해를 얻지 못하고 있다. 일본이 만든 조선사를 조선 사람들이 별로, 별로 달가워하지 않는다. 왜? 단군을 없애버렸기 때문에. 단군을. 그런 내용이 역사 기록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때요? 아까 이야기했죠? 우리나라 지금 천구백십오 년에 진단학보입니다. 이병도 선생님이 만든 진단학회의 진단학보가 천구백십오 년 자료인데 보십시오. 이 위에는 여러분 좀 글자가 좀 올라갔는데 이 위에 있는 내용은 삼국사기, 삼국유사, 제왕운기 쭉 이런 책 나오죠. 이 책은 전부 다 단군이 등장하는 책입니다. 단군이 등장. 특히 뭐야? 조선 왕조실록 가서 단군 쳐봐요. 단군이 쫙 떠 그냥. 엄청나게 떠요. 단군이. <laughs> 단군이 엄청나게 떠. 단군이 없었다면 조선 왕조실록에 단군이 몰랐답니까? 데이터베이스 들어가지고 단군 치면 뭐야? 조선사에서 각 나라마다 왕들마다 단군을 언급한 자료가 쭉 뜨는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많은 자료에 고조선왕과 단군의 자료, 내용이 있는데 자, 천구백십오 년 발표 논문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는 단군만 언급하였을 뿐 단군의 아내와 아들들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점을 고려할 때, 고려할 때 역사적 사실과는 거리가 먼 것이다. 이게 논문입니까? 삼국사기에 뭡니까? 소문. 일연 스님이 고기에 단군만 언급하고 단군만 언급하고 아들하고 와이프 이름 안 그, 이름이 없다고 그거 못, 못 믿겠다는 거예요, 이게. <laughs> 이런 걸 가지고 논문을 씁니다. 어? 왜? 이런 책을 보면 뭐가 나온지 압니까? 단군 할아버지 아들이 몇 명까지 다 나옵니다. 이런 책에는. 이런 책이 다 나오니까 이걸 다 부정하기 위해서, 단군을 부정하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 논문이 이리 나와요. 거기에 단군 할아버지가 아들이 있고 와이프가 있었으면 일연 스님이 뭐다? 삼국유사에 단군 할아버지하고 와이프 이름하고 아들까지 써놨어야 되는데 안 써놨기 때문에 못 믿겠다 이거예요.